아, 진짜 또? 또 주저앉아. 뭐가 그렇게 힘들다고 맨날 그 모양이야. 입만 열면 힘들다, 죽겠다, 못하겠다. 아주 그냥 레퍼토리야. 레퍼토리. 그렇게 주둥이로 불평만 하면 뭐가 달라지는데? 대답해봐! 누가 알아주길 바라는 거야? 길 가는 사람 붙잡고 하소연이라도 할 셈이야? 누가 와서 마법처럼 네 문제를 해결해주길 기다리는 거냐고. 세상에 그런 요행은 없어요. 정신 똑바로 차려. 가만히 징징대면서 시간 낭비하지 말고 내 무기를 만들라고. 내 방패를 만들란 말이야. 그 시궁창 같은 기분에서 너를 끄집어낼 내 주문 말이야. 나는 할 수 있다. 긍정적으로 생각하자. 아니, 그런 남들 다 하는 뻔한 소리 말고 와닿지도 않는 거. 내 심장을 뛰게 하는 거. 내 피를 끓게 만드는 거. 내 영혼을 뒤흔드는 진짜 내 언어로 된 거. 너 스스로 듣고 정신 번쩍 들게 할 강력한 한마디. 그거 만들라고. 내 주문이 뭔데? 지금 당장 만들어. 머릿속으로만 웅얼거리지 말고 내 입으로 똑똑히 외치라고. 내 두 귀로 똑똑히 듣게 하란 말이야. 내 세포 하나하나에 새겨버리라고. 힘들 때마다 자동으로 튀어나오게. 남 탓 그만. 상황 탓 그만. 기다리는 거 그만. 내 인생 네가 일으켜 세워야지 누가 대신 살아줘. 안 그래?